2026년 대한민국 육군 항공전력의 새로운 상징이자 미래 전장의 핵심 전력이 될 기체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최신 개량형 대한민국 군용 블랙호크 헬리콥터입니다. 이 기체는 기존 UH-60P 블랙호크를 기반으로 하지만 완전히 새로운 항전 장비와 생존성을 갖춘 차세대 다목적 전술 헬리콥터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늘 Speedster Squad에서는 이 2026년형 블랙호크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전술 환경을 바꾸고 있는지 세부 성능부터 실전 운용까지 전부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기체는 매트 블랙 도색과 저피탐 형상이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동체 전면부에는 강화 복합재 장갑이 적용되어 소화기부터 23mm 기관포탄까지 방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여기에 신형 블레이드와 로터 허브가 채택되어 소음이 줄어들었고 비행 안정성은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탑재된 엔진은 차세대 터보샤프트 엔진으로 기존 대비 출력이 20% 증가했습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295km 이상, 작전 반경은 약 600km에 달하며 공중급유 시스템을 통해 장거리 작전 능력도 확보했습니다. 또한 첨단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 AFCS 이 장착되어 조종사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악천후나 야간에도 안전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동체 양측에는 최대 16기의 대전차 미사일, 70mm 유도 로켓, 그리고 도어건으로 7.62mm 또는 12.7mm 기관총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형 대전차 미사일은 사거리와 관통력이 대폭 강화되어 현대식 전차와 장갑차를 원거리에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장비 역시 최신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레이저 경보 수신기, 적외선 유도 미사일 교란 장치, 전파방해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전자전 환경에서 생존 확률을 높였습니다. 여기에 통합 데이터링크가 적용되어 지상군, 해군, 공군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며 합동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실내를 보면 병력 수송 능력은 최대 11명, 부상자 후송 시에는 6개의 들것과 의료 장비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모듈화되어 있어 병력 수송, 화력 지원, 특수전 침투, 그리고 인도적 구호 작전까지 다양한 임무에 맞춰 재구성이 가능합니다. 2026년형 블랙호크는 특히 한반도의 지형과 전술 상황에 맞춰 최적화되었습니다. 산악 지형이 많은 환경에서 저고도 저속 비행이 가능하며 좁은 착륙 지점에서도 안전하게 병력을 하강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동해와 서해의 해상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도록 해상 탐색 레이더와 부식 방지 코팅이 적용되었습니다. 실전 배치 계획을 보면 초기 물량은 특수전사령부와 항공작전사령부에 우선 공급되며 이후 해병대 항공단에도 일부 도입될 예정입니다.
특히 대북 특수작전, 재난구조, 해외 파병 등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됩니다. 블랙호크의 최대 장점 중 하나는 신뢰성과 유지보수 편의성입니다. 이미 전 세계 30여 개국에서 운용 중인 검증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한국형 개량을 통해 부품 호환성과 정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이는 장기간의 작전 지속 능력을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형 블랙호크는 단순한 군용 헬리콥터를 넘어 대한민국이 자체 방위산업 역량을 강화하고 미래 전장에 대비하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현대전은 속도와 기동성이 승패를 가르는 시대이며 이 헬리콥터는 바로 그 시대의 요구에 완벽히 부응하는 전술 자산입니다. Speedster Squad는 앞으로도 이와 같은 최신 군사 장비와 전술 플랫폼을 깊이 있게 분석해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2026년형 대한민국 블랙호크, 그 성능과 존재감은 이미 전장을 넘어 대한민국의 안보 전략 중심에 자리 잡았습니다.